그리스 신화의 뿌리를 찾아가 보면 흑해 인근 쿠르간 지역의 유목민족이 사용한 인도 유럽조어와 신앙에서 시작됩니다. 이들의 언어와 믿음은 시간이 지나며 변형되어 그리스어와 그리스 신화의 기반이 되었죠. 언어학자와 종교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이 원시 인도 유럽인들의 신화는 그리스 신화의 뼈대를 형성합니다. 그러나 그리스 신화가 이집트 신화의 영향을 받았다는 사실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과거에는 이 영향력을 과소평가하는 경향이 있었으나 현재는 이집트로부터 많은 것을 배웠다고 인정하는 경향이 강해졌습니다. 헤로도토스에 따르면 이집트 사제들이 최초로 제단, 축제, 신상, 신전을 만들었고 신들에게 이명을 부여하는 전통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전통이 그리스로 전해진 것이죠. 아르카이크 시대의 그리스 조각가들이 이집트 예술가들이 정한 인체 비율에 따라 조각상을 만든 사실도 이집트의 깊은 영향을 보여줍니다.